소상공인이 무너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문제는 지금도 그 속도가 빨라지고 있다는 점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더 많은 사람에게 이 현실을 알릴 수 있게 합니다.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. 올해 일월부터 사월까지 노란우산 폐업공제금 지급액은 무려 육천억 원. 작년보다 십일 퍼센트 증가했고 코로나십구 첫 해보다도 두 배 이상 늘어난 수치입니다. 단순한 숫자 같지만 그만큼 실제로 가게 문을 닫은 소상공인이 많아졌다는 의미입니다. 한편 대출도 함께 늘고 있습니다. 개인사업자 대출 잔액은 칠백십구조 원, 일 년 새 십오조 원이 늘었습니다. 장사는 안 되고 빚만 늘어나는 구조가 고착화되는 겁니다. 결국 감당하지 못한 이들은 새출발기금 같은 채무조정제도로 몰려들고 있습니다. 신청 누적액은 벌써 이십조 원을 넘어섰습니다. 그런데 이게 단기적인 현상일까요? 문제는 이 흐름이 앞으로 더 이어질 수 있다는 데 있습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폐업이 계속되고 신규 창업은 갈수록 줄어드는 상황. 소상공인 위기는 곧 소비 위기로, 소비 위기는 경제 전반의 위기로 번질 수밖에 없습니다. 대선 이후 소상공인 문제는 가장 중요한 정책 이슈로 떠오를 가능성이 큽니다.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된 대응이 필요합니다.